안녕하십니까. 경영학 박사이면서 현재 손해사정사로 근무 중인 이윤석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내용은요, 대장 점막내암에 대한 내용입니다. 제가 이 PPT를 좀 만들어 봤는데요. 먼저 이 첫 편에서는 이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실제 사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소개해 보시면 제가 전주대학교 금융보험학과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현재 전주대학교 금융보험학과에서 교수로 재직 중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표시를 해놓은 거고요. 오늘의 주제는 대장 점막내암, 유사암일까 일반암일까에 대한 주제입니다. 혹시 대장 점막내암에 대해서 진단을 받으셨거나 아니면 대장 내시경 이후에 그냥 뭐 D12 이렇게 코드를 받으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꼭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먼저 대장 점막내암과 상피내암 이 구분에 대해서 좀 알아봐야 될 텐데요. 먼저 이 상피내암은 이 기관의 상피에 생긴 암을 의미합니다. 여러분들이 내장 내시경을 하다 보면 이 상피층에 용종 같은 게 생기죠. 그럼 이 겉에 그 내시경이 지나간 안쪽에 용종이 뼈 쪽 올라오면 올라와 있는 그 겉표면이 바로 상피층이에요. 이 상피층은 이 상피층에서 용종이 생기면 일반 용종이라고 하기도 하고, 상피층에서 암종이 생기면 상피내암이라고 하죠. 하지만 이 상피층 자체도 여러 개의 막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이 상피내암은 기관의 상피에 생긴 암이 기저막을 뚫고 다른 부위로 퍼지지 않은 암을 말한다. 즉 기저막이라는 게 있는데 그 기저막 안쪽에 상피층에서 발생해서 기저막까지 밑으로 내려가지 않은 거, 이걸 우리는 상피내암이라고 합니다. 뭐 유사한 말로 제자리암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근데 대장 점막내암은 좀 달라요. 점막내암은 역시 상피층에서 발생한 건 동일한데 이 암이 기저막을 뚫고 내려오는 거예요. 기저막 안쪽에만 있으면 상피내암, 기저막을 뚫고 내려오면 점막층이기 때문에 점막 안에 발생했다. 그래서 점막내암이라고 표현을 하죠. 자, 근데 문제가 되는 게 뭘까요? 대장 점막내암, 상피내암, 도대체 뭐가 문제가 될까요? 이 암보험에서 문제가 되는 이유는요, 약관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병리학적으로 악성이면서 C00에서 C97, 우리가 흔히 말하는 C코드면은 암에 해당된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C코드에 해당하면 일반암 보험금을 지급하되 기타 피부암, 갑상선암, 제자리암, 경계성 종양은 예외로 두고 유사암으로 분류하고 있죠. 예를 들어서 C코드로 인한 일반암이 3천만 원이면 제자리암이라든가 경계성 종양 같은 경우에는 통상 10에서 20%만 주니까 3천만 원 기준에 10%면 300, 20%면 600 이렇게 적은 금액만 준다고 규정하고 있어요.
자, 근데 여기 보시면 기타 피부암, 갑상선암, 제자리암, 경계성 종양. 제자리암과 상피내암은 같은 의미. 이 대장 점막내암에 대해서는 언급이 없죠. 언급이 없다 보니까 이 대장 점막내암에 대해서 언급이 없으니까 일반암으로 포함되는 것으로 봐야 되는 게 아니냐. 이게 소비자 측 주장이었고, 대장 점막내암도 넓게 보면은 상피층 안에 국한되어 있는 암이기 때문에 이건 상피내암으로 봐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게 보험회사의 입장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점막내암에 대한 명확한 약관 규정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판단할지에 대한 기준이 없었고 당연히 해석상 문제가 됐습니다. 심지어 점막내암은 병리학적으로 상피내암으로 포함된다는 의견과 악성으로 보아야 된다는 의학계의 의견이 혼재되어 있는데, 임상의들도, 즉 여러분들 대장내시경을 해주는 선생님들도 점막내암이든 상피내암이든 그냥 D코드로 기재를 해요. 그러다 보니까 보험에서는 C코드에 대해서 일반암으로 주잖아요. 대장암은 보통 C18에서 C20이 돼야 되는데 D코드로 나가다 보니까 점막내암도 결국은 D01 이렇게 코드가 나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상피층에 국한된 걸로 봐서 이거는 상피내암, 제자리암 보험금만 주면 된다, 이렇게 자꾸 주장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 이 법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그래서 대법원에서는 당시 보험약관에서는 상피내암을 유사암으로 분류한다고 기재하고 있을 뿐 대장점막내암에 대한 분류 기준은 없었죠. 방금 보셨지만 약관에서 대장점막내암도 상피내암을 포함시키겠다 라든가 대장점막내암도 유사암으로 보겠다 이런 문구가 없었고, 상피층, 넓게 보면 상피층 안에 있는 게 점막층으로 볼 수 있다 하더라도 약관은 보험금을 지급하는 데 있어서 기준이 되기 때문에 정확해야 되죠. 근데 정확하게 대장 점막내암을 지시해서 지정해서 얘기를 안 했기 때문에 보험회사 책임이다. 그렇다면은 보험회사에게 불이익하게 약관을 해석하고 소비자에게 유리하게 해석을 해서 일반암으로 보험금을 지급하세요라고 대법원에서 판결이 난 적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약관이 바뀌었어요. 대법원 판결 나고 나서는 보험회사에서 유사암에서 기타 피부암, 갑상선암, 제자리암, 경계성 종양, 대장점막내암도 유사암으로 보겠다, 이렇게 이제 추가를 해버렸어요. 하지만 모든 보험회사가 이렇게 바꾼 건 아니고요. 이 대장점막내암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사암에 추가하지 않은 일부 보험회사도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대장점막내암 진단 받았을 때 이거 당연히 뭐 유사암이겠지 라고 보실 게 아니라 내가 가입한 약관에서는 대장점막내암을 유사암으로 분류했는지, 대장점막내암에 대해서 유사암으로 분류한다는 기준이 없으면 일반암으로 볼 수 있는지 이걸 봐야 되겠죠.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대장점막내암이라고 했을 때 의사 선생님들이 대부분 아, 이건 대장점막내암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안 해줘요. 그냥 상피내암 또는 그냥 D01 그냥 상피 뭐 제자리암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도 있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게 상피내암인지 대장점막내암, 즉 기저막을 뚫고 내려온 점막내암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 알 수 없다면 먼저 조직검사 결과지를 확인해야 돼요. 그 조직검사 결과지의 침윤 정도를 나타내고 있는데 intramucosal adenocarcinoma라고 하는 문구가 있다면 얘는 기저막을 뚫고 점막층에 국한되어 있는 용종, 선종이기 때문에 얘는 상피내암이 아니라 엄밀히 말하면 대장 점막내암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약관에서 이 대장 점막내암이 여러분들 약관상 유사암에 포함되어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 두 가지를 확인해야 되겠죠. 조직검사 결과지 확인해서 이게 그냥 상피내암인지 엄밀히 말하면 대장 점막내암이 맞는지, 두 번째는 내가 가입한 약관상 대장 점막내암이 유사암에 편입이 되어 있는 상품인지 아닌지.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사암으로 기재되어 있지 않다 하더라도 문제는 있습니다. 보험약관에서는 분명히 뭐라고 돼 있죠? 약관상 암보험금을 줄 때는 C00에서 C97 사이의 코드로 준다고 되어 있는데 점막내암은요, 점막내암이 맞다 하더라도 코드는 D01이 맞아요. 그러면 코드가 또 안 맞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병리학적으로 악성이 아니기 때문에 이 대장 점막내암에 대해서 빼놨다 하더라도 요거를 그냥 유사암으로 지급하겠다 라고 주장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의견이 분분하기 때문에 점막내암 또는 여러분들이 뭐 내시경을 했는데 D01, D12 이런 식으로 양성종양 판단을 받았더라도 조직검사 결과지를 반드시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조직검사 결과지를 봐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대장 내시경을 한 다음에 뭐 제자리암 코드를 받았다 하더라도 이게 대장 점막내암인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확인을 반드시 받아보시는 게 좋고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저희 이렇게 그 컨텐츠 밑에 보시면 아래에 화살표 모양이 있고요. 이걸 눌러주시면 밑에 이렇게 상담 신청란이 뜹니다. 이걸 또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상담 신청 폼이 있는데 여기다가 작성해서 넣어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연락을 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그 상담 남겨주시면 제가 조직검사 결과지를 확인해 가지고 사진으로 보내주시면 확인해 가지고 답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그 대장 점막내암에 대한 내용, 특히 내시경 후에 이게 D01, 뭐 D00, D12 나왔을 때 여러분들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꼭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권리 위에 잠자는 자는 아무도 보호해주지 않으니까요. 자, 이상 대장 점막내암 그 콘텐츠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